같이 보고 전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39장 1절에서 21절 말씀이지만 1절부터 7절까지만 합독하십니다. 1절부터 시작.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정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을 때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뚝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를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축복된 삶임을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순종하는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끔 여기 와서 인터넷을 온라인을 연결을 하는데요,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이 좀 그랬고 지난 월요일이 좀 그랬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이 좀 많이 힘이 듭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는 예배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 잘 안 되면 괜히 또 저희가 잘못하는 것 같아서 어쨌든 그래서 같이 얼굴과 얼굴을 보고 예배를 드리는 게 정말 더 귀하다는 생각이 더 듭니다. 자, 오늘 제목은요, 우리 백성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의 옷입니다. 언약궤와 속죄소, 그러니까 지성소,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있는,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십계명, 그리고 우리 만나가 든 항아리가 들어있는 언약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죄를 속죄할 수 있다라는 속죄소가 있는 그 지성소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냅니다. 다시 말하면 백성과 함께 하는 것을 증거하기 때문에 증거막이라고도 우리 어저께 나눴는데요. 우리 대제사장의 옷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을 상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새기는 대신 야곱의 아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해서 12지파의 각 이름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정교하게 만드는 장면이 오늘 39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비록 온전하지 못한 죄악으로 가득한 인간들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기에는 오히려 더 부족한 모습이지만 제사장들에게 이와 같은 옷을 입히는 것에는 영적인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이 대제사장의 옷은요, 의의 옷인 겁니다. 그 옷 자체가 의가 아니라 그 영적인 의미들이 다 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입는 자, 아무리 우리가 어떠한 죄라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면 의의 옷을 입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누구도, 사단도 우리를 대적하거나 사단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더라. 사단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수 없더라. 그러니까 예수의 옷, 의의 옷을 입은 자들은 구원받은 자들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 의인 되어지게 하는 것은 바로 그 대제사장이 입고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는 것과 같더라는 겁니다. 오늘도요, 우리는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게 대제사장의 직분이기도 하고요, 예수님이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이유인 것입니다. 자, 오늘 모세의 말씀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순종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순종은요, 책임을 맡은 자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이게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마음을 감동하시고 온전한 순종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섬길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아론을 위해서 거룩한 옷, 그리고 에봇, 그리고 어깨 바지까지 만들더라는 겁니다. 제사장이 입을 옷은요, 그 자체가 거룩이었습니다. 그 옷을 입을 때마다 본인이 거룩하지 않으면 입을 수 없을 만큼 많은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나서도 사람들은 제사장의 옷을 나중에 보면 입게 됩니다. 이게 습관처럼 입게 되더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것이 어떤 의미이지라고 입다가도 어느 때는 정말 급해서 헐레벌떡 입고 어떤 의미인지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더라. 이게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매일매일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라고 되새김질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은요, 한 마디 마디, 말 한마디 한마디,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정말 거룩해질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나 익숙해져 가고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살아가니 우리가 거룩함을 잊어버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요, 애굽에서 해방해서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굳이 그렇게 어렵게 애굽을 망하게 하면서까지 그리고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삶을 살아가게 하신 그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이더냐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겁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세상에 나아가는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크리스찬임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다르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날마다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 크리스찬을 그리고 교회를 목사를 욕하는 것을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 찌찌찌 혀를 찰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잘못 사는 것을 오히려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고 통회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관의 이마 부분에는요, 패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나중에 나누게 될 텐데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마에다가 차는 패가 있는데 거기에 여호와께 성결하라라는 패가 있는 거예요. 누구한테 보여주는 겁니까? 바로 자기 스스로에게. 이마 물두멍에 자기 얼굴을 비춰볼 때 자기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나는 성결한가를 묵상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문구가 새겨진 것처럼 누군가가 나를 바라볼 때 그래, 당신은 누구보다도 성결해야 돼 라고 할 수 있는 정말 그런 눈빛을 우리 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출애굽기 39장에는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라는 말이 9번이나 반복하게 됩니다. 이거는요, 대제사장의 옷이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하나님의 지시대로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일꾼들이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철저하게 순종했다라는 겁니다. 제사장의 옷은 철저히 순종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직분은요, 하나님의 철저한 명령대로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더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에는요, 특별한 것이 없어요. 너무나 당연하게 따라와야 하는 겁니다. 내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 저 잘했지요? 하나님 정말 저 정말 충성되지요? 라고 할 수가 없더라. 왜요? 하나님은 주인 되시고 우리는 종 되어지고 백성 되었으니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것이 당연한데, 요즘은 내가 조금 순종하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이 곧은 자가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의 가슴에 새겨야 하는 레마의 말씀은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에 있어야 됩니다. 어제와 이전의 우리의 삶 혹은 오늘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저께는 90%였다면 오늘은 91%의 순종을 위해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 100%를 이루기까지 온전한 순종이 되어지기까지 정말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고 있는지 살펴봐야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5장 우리 8절 9절에 보면요, 예수님의 순종이 구원의 근원되어지기까지 순종하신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이라고 쓰여져 있는 겁니다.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셨대요. 그런데 우리는 고난을 건너뛰고 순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한 순종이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눈물로 기도하지 아니하면서 어찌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겠습니까? 땀방울이 변화해서 핏방울이 되어지는 기도를 해본 적이 없는데 어찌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다라고 얘기하냐고요. 그런 동일한 의미로 제사장의 옷은요, 섬기기 위해서 만들어졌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자기 신분을 나타내고, 자 봐봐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화려한 옷을 입는 백성들 앞에서 자랑하고 뽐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더라. 오히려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백성들을 섬기기 위한 옷이더라 라는 겁니다. 성도들이 흰 옷을 입은 것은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온전한 백성이 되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어떤 자들이 나오던가요? 흰옷 입은 거룩한 백성들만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렇지 못한 자들은 다 다른 모든 대적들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죽어지고 심판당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거룩한 백성 삼고자 하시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이란 세상과 구별된 자들을 말합니다. 거룩한 자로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성별된 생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라고 말할 때는요, 그냥 거룩한 신앙심이 아니라 섬김이고 순종이어야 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내만 거룩하면, 나만 잘 살면 되는 것처럼 신앙인이 어떠한 하나의 사회적인 스테러스가 되어서 상태가 되어서 어떤 존재감을 나타내기 위한, 나는 이와 같은 사람이야, 어떤 교회의 장로이고 어떤 사람의 권사인, 이와 같은 것으로만 나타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말합니다. 앤드류 머레이는요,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주를 믿는 동시에 모두 순종의 학교에 입학한다. 근데 뒷말이 더 무서워요. 졸업은 없다는 거예요.
졸업한 자는 없더라는 겁니다. 주님을 섬기는 자세의 기본은요, 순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 나오지 않고 순종만 하면 되겠네요 라는 것은 정말 삐뚤어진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오늘 말하는 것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일체의 하나의 오차도 없이 순종하려고 하는 그 노력과 태도가 우리가 드리는 예배, 제사보다도 귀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상과 구별된 그런 존재들이기에 사명을 가지고 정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온전히 이루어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 그리고요, 이스라엘의 이름들이 어깨에 있는 양 보석에 새겨져 있거든요. 그 어깨를 예수님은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셨어요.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셨고 또 감당하실 수 있는 힘을 끝까지 십자가 위에서 가상칠언을 하시기까지 다 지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어깨에 걸머진 우리의 사역이 있다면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저에게 맡겨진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까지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온전히 나아가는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성전을 위해서, 또 우리 교단의 결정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님들의 예배에 있어서 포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포기되어지지 아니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시간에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